예수님께서는 이 가룟 유다의 배신에 의해서 겟세마네 동산에서 붙잡히셔서 그 다음에 대제사장에게로 끌려가셨습니다. 한밤중이었지만 거기에는 이미 많은 사람들이 모여 있었습니다. 이 유대인의 최고 통치기구가 모여 있었던 것입니다. 이 유대 사회가 로마의 식민지였고 또 이 종교적인 사회였기 때문에 자기들의 중요한 일을 이 공회라고 하는 산헤드린에서 결정을 하였습니다. 대제사장이 그의 의장입니다. 그리고 장로들과 서기관들이 그의 주요 멤버였습니다. 그들이 한밤중에 모여 있는 것입니다. 사실 한밤중에 정식 회의를 하는 것은 불법입니다. 그렇게 할 수는 없었습니다. 그렇지만 그때 그들은 모여 있었고 예수님을 그곳으로 끌고 갔습니다. 대제사장이 예수님을 그곳으로 끌고 오라고 한 것은 예수님을 고발할 죄를 결정하기 위해서였던 것입니다. 예수에게는 이런 죄가 있다. 그러니까 사형을 시켜야 한다고 그렇게 주장을 하고 싶었던 것입니다. 그래서 그들은 이 검사, 수사관들처럼 예수님을 신문하기 시작하였습니다. 반역자로 여겨지는 예수님을 신문하는 분위기는 그 피고인인 예수님에게 아주 적대적이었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어떤 이 먹잇감이라도 잡은 듯이 예수님을 조롱하고 위협하고 있었습니다. 그들은 예수님을 죽일 증거를 찾고 있었던 것입니다. 본문에서 볼 수 있는 예수님을 신문하는 모습과 그들이 말하는 죄에 대하여 그 말씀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예수님을 신문할 때 산헤드린에서는 거짓 증인들이 나타나서 거짓 증거를 사실이라고 주장하며 예수님을 공격하고 있었습니다. 당시에 예수님을 신문하는 이 산헤드린은 증거가 있어서 예수님을 붙잡아서 신문하는 것이 아니라 예수님을 붙잡아다 놓고 그 증거를 찾는 것이었습니다. 얼마나 참 엉터리 같은 그런 모습으로 신문을 하는 것입니까? 그래서 회의를 하면서 고발을 하라고 하는 것입니다. 이 사람 저 사람들이 나타나서 예수님을 고발하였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나서서 고발하는 내용이 일치하지가 않았습니다. 모두 부정확하였습니다.
사실 지금까지 그때까지 좋은 일, 이 선한 일만 해오신 그 예수님에게서 죄를 찾아서 억지로 죄를 만들려고 하니까 그들이 찾는 죄가 있었겠습니까? 조금이라도 나쁜 짓을 했었어야 거기에 죄라고 거기에 이렇게 이제 붙일 일이 있을 텐데, 예수님은 지금까지 계속 선한 일만 해왔는데 거기서 죄를 찾으려고 하니 무슨 죄가 있겠습니까? 그러니까 그들은 예수님을 죽이려고 거짓 이 증인을 세워서 거짓 증거를 만들 수밖에 없었던 것입니다. 그리고 이 모세를 통하여 하나님께서 주신 법에 의해서 유대인들이 재판할 때는 한 사람만이 증언하면 되지 않았습니다. 거짓 증언을 해도 두 사람, 세 사람이 일치하는 증언을 해야 했던 것입니다. 이것은 우리가 이 신명기 19장 15절이나 또는 신명기 17장 6절에서 볼 수가 있습니다. 두세 사람의 증언에 의해서 이 죄를 정해야 했던 것입니다. 그런데 증언이 일치하지 않았습니다. 이것은 예수님께는 그들이 덮어 씌우려고 하는 죄가 없었다는 것입니다. 그 신문은 거짓 증인을 세워서 진행하고 거짓 증인들의 주장으로 예수님을 공격하고 있었던 것입니다. 이것이 당시에 유대교회와 그 예루살렘 사회의 모습이었던 것입니다. 그들은 거짓을 행하면서 거짓말을 하면서 백성들의 지도자의 역할을 하고 있었던 것입니다. 나중에 그들은 로마 제국의 공격을 받아서 멸망할 수밖에 없는 그런 길을 가고 있었습니다. 두 번째는 그들이 예수님에 대하여 고발하는 죄는 성전과 관련된 죄였습니다. 성전을 헐고 사흘 동안에 지을 것이라고 했다는 것이 그들의 큰 위협이 되었다는 것입니다. 당시의 사회에서 이 종교의 신전, 종교의 건물, 이 신전을 모독한 일은 가장 무거운 죄에 해당되었다고 합니다. 이 당시의 사회에서 신전을 모독하다가 형을 받고 죽은 사람들이 있었습니다. 예수님께서 그 성전을 모독했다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며칠 전에, 그러니까 이제 그 주일날이죠. 지금 그때는 목요일날 저녁인데 그 며칠 전에 성전을 청결하게 하신 사건이 그들에게 아주 위협적인 것이 되었던 것입니다. 그것이 아주 못마땅했었습니다. 그런데 그들이 그것을 가지고 고발을 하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성전을 헐고 사흘 동안에 지을 것이다 라고 말을 했다는 거예요. 이것을 우리가 61절 말씀에서 볼 수가 있죠.
사실은 예수님께서 그렇게 말씀하신 것이 아니었습니다. 그렇게 말씀하신 적이 없었습니다. 이 말씀은 우리가 요한복음 2장 19절에서 볼 수가 있는데, 그때 예수님께서는 너희가 이 성전을 헐라 내가 사흘 동안에 일으키리라 이렇게 말씀하셨는데, 그것은 사실은 예수님의 이 몸을 가리킨 것이었다고 나중에 전해주고 있습니다. 예수님은 그 성전을 헌다든가 그 성전을 다시 사흘 만에 일으켜 세울 수 있을 것이라고 그렇게 말한 적이 없었습니다. 그런데 그들은 예수님께서 하신 말씀을 곡해하여 예수님께서 성전을 파괴하실 수 있다고, 파괴할 것이라고 했다고 과장했던 것입니다. 사람들은 예수님을 이 죽일 죄를 찾고자 노력하였지만 예수님께서는 그들의 말을 들으시고 아무 말씀도 하지 않고 침묵하고 계셨습니다. 다른 사람들 같으면 참 그런 이상한 말을 들으면서 사실 내가 한 말은 그것이 아니고 이것이다 라고 하면서 항변하고 사람들에게 이야기했겠지만 예수님은 아무 말씀도 하지 않고 계셨습니다. 예수님의 이 침묵 속에는 사실 매우 중요한 말씀이 있습니다. 예수님께서 침묵하시는 것은 사실은 그 성전이 허물어져야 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 성전은 그 성전에서 제대로 하나님께 제사, 예배를 드리는 것도 아니었고 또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만민이 기도하는 집으로서의 성전의 역할을 하는 것이 아니라 강도의 소굴이 되어 있었던 것입니다. 사람들이 신전을 모독하다가 죽었다는 것은 그 신전의 건물이 권력이 되어 있었고 권력기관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또 그 자체가 하나의 우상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오늘날 우리가 볼 때에도 이 건물을 장악하는 자가 힘을 가지게 됩니다. 건물은 힘이 됩니다. 왕궁을 장악하는 자는 왕이 되고 또 왕이 되면 왕궁을 장악하게 됩니다. 신전이나 왕궁이나 이 제도가 함께 움직이게 되는 것입니다. 신전을 장악하는 자는 큰 잘못을 할지라도 그곳에 머물러 있어서 권세를 부리기 때문에 그 종교는 타락한 종교가 되는 것입니다. 우리 믿음의 역사, 우리 하나님을 믿는 신앙의 역사는 거짓된 신전, 건물을 부정해 왔던 것을 보여줍니다. 거짓된 종교의 신전은 하나의 우상입니다. 그것은 무너져 내려야 하는 것입니다.
먼저 하나님께서는 사람들이 바벨탑을 건축하는 것을 중단시켰습니다. 이 바벨탑이라고 하는 것이 고대 바벨론 종교의 신전이었을 것이라고 합니다. 그 바벨탑, 창세기 11장에 나오죠. 사람들이 그걸 세우다가 하나님께서 언어를 혼란케 하심으로 말미암아 중단하게 됩니다. 왜냐하면 그 바벨탑은 그 바벨론 종교, 우상 종교의 신전이었을 것입니다. 그리고 후에는 애굽에서 히브리 백성들을 탈출하게 하셨습니다. 애굽 사람들은 참 많은 우상들을 섬기고 있었습니다. 하나님께서 그 애굽에 10가지 재앙을 내리셨었는데 그 10가지 재앙이 하나하나 전부 다 애굽의 신들에 대한 그 파괴였다고 그렇게 해석을 합니다. 그 외에도 애굽에는 참 많은 우상이 있었습니다. 히브리 백성들은 여러 가지 이 대형 건축물을 만드는 공사에 노예로 동원되어 있었는데 그 사람들이 하는 것 중에는 이 신전들, 그들이 공사하는 것 중에는 신전들도 있었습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는 광야에서 히브리 백성들에게 성막을 만들으라고 하셨습니다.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것은 건물이 아니라 천막인 성막이었던 것입니다. 하나님의 임재의 상징으로서의 천막을 만들게 하셨습니다. 그 후에 다윗이 성전을 건축하려고 했지만 하나님께서는 허락하시지 않았습니다. 물론 다윗은 하나님 제가 성전을 건축하고 싶습니다 라고 하는 그 뜻, 그 마음 때문에 하나님께 큰 은혜를 받았습니다. 이제 그 후에 솔로몬이 성전을 건축하였지만 그는 성전을 건축한 다음에 겸손하게 고백을 하였습니다. 하나님이 참으로 땅에 거하시리이까? 하늘과 하늘들의 하늘이라도 주를 용납하지 못하겠거든 하물며 내가 건축한 이 성전이오리이까. 이 열왕기상 8장 27절 말씀이에요. 하나님이 참으로 땅에 거하시리이까 하면서 정말 그 큰 성전을 지어놓고 정말 이곳에 하나님이 계시겠습니까? 하면서 아주 겸손하게 자신을 낮추었던 것입니다. 솔로몬 이렇게 성전을 건축한 다음에 겸손하게 고백했는데 그는 후에 우상숭배에 빠지고 말았던 것입니다. 그는 하나님을 위한 이 성전을 지었을 뿐만 아니라 우상의 신전들도 많이 지었던 것입니다. 신전을 꾸미는 자는 이렇게 우상숭배에 빠지게 됩니다. 이제 히브리 백성, 그 유대 백성들이 나중에 성전이 파괴되고 참 우상숭배하다가 성전이 파괴되고 다시 돌아와서 재건하고 이제 신앙의 부흥을 위해서 노력을 했는데 그 방향이 잘못되었던 것입니다. 그래서 각종 이 장로들의 유전들이 생겨나고 말았습니다. 이 참으로 하나님의 집, 이 하나님의 집을 지으려고 한 것이 아니라 그냥 성전의 건물을 지으려고 많이 노력하고 말았던 것입니다. 이제 여러 가지 여러 선지자들이 나타나서 학개라든가 스가랴 성전을 지어라, 성전을 지어라 했는데 사실은 중요한 것은 그 성전 건물을 짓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거하시는 하나님의 집을 지었어야 되는데 이 사람들은 성전 건물을 짓고 말았던 것입니다. 정말 중요한 것은 하나님의 말씀이 살아있는 하나님의 집을 짓는 것이었습니다. 구약의 역사는 성전이라고 하는 건물은 지었지만 참된 하나님의 집은 짓지 못하고 끝나고 말았던 것입니다. 예수님의 관심은 성전이 진실로 하나님의 집이 되는 것이었습니다. 그 성전은 건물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건물 이상이었습니다. 하나님께서 실제적으로 계시는 집이어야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우상이 아니요 영이십니다. 영이신 하나님이 어떻게 건물에만 계실 수 있겠습니까? 하나님은 어떤 건물에 계시는 분이 아니라 사람들의 심령 속에 계시는 분입니다. 사람들과 함께 하시는 분입니다. 사람들은 하나님을 그들의 영혼 속에 모셔야 하는 것입니다. 이제 요한계시록에 가서 그 새하늘과 새 땅을 보면 그 새하늘과 새 땅에 나타나는 그 새로 예루살렘이 어디에 있느냐. 신앙이 깊은 사람들이 해석하는 그 해석이 좀 달라집니다. 예. 정말 사람들은 하나님을 어디에 모셔야 될까? 건물을 거창하게 지어놓고 이곳이 하나님의 집이다, 성전이다 하면 하나님이 거기 계시는가? 아니면 사람들이 그 하나님이 사람들의 심령 속에 계시는가? 사람들이 하나님의 백성이 되어야 하는 것입니다. 사람들이 하나님의 백성으로서 하나님의 다스림을 받고 살아야 하는 것입니다. 그렇게 하나님의 백성으로 사는 모습, 하나님의 다스림을 받고 사는 모습을 예수님께서 가르쳐 주셨습니다. 예수님께서 보여주셨습니다. 예수님처럼 하나님을 사랑하고 이웃을 자신과 같이 사랑하며 사는 것.
그렇게 예수님처럼 사실 때 하나님이 함께 하시는 것입니다. 이런 사람들 속에 하나님이 계시는 것입니다. 그 사람들이 하나님의 성전입니다. 건물로서의 성전은 우리 예수님의 관심이 아니었습니다. 예수님께서는 성전을 모독하시지 않았지만 진실로 중요한 것이 무엇인지 알려주셨습니다. 타락한 권세가 있는 것이 아니라, 타락한 권세가 있는 것이 아니라 진실로 하나님께서 거하시는 곳, 그곳이 성전인 것을 알려주신 것입니다. 진실로 하나님께서 거하시는 곳은 진실한 성도들이 모인 곳입니다. 세 번째는 종교 지도자들이 예수님께 정한 죄는 신성 모독죄였습니다. 거짓되고 위선적이며 불의한 종교 지도자들이 신성 모독죄라고 하는 이름으로 하나님이신 예수님을 정죄하였습니다. 이것은 예수님께서 하나님의 아들이신지 아닌지 신앙의 문제였습니다. 거짓된 고발, 즉 성전을 헌다고 하는 그 말을 들었다고 하는 거짓 증인들의 고발에 대하여 예수님께서 아무 말씀도 하지 않고 계시자, 거기에 대하여 아무 반응을 보이시지 않자 대제사장이 예수님께 물었습니다. 당신이 하나님의 아들 그리스도인지 우리에게 말하시오. 그때 예수님께서 대답하셨습니다. 네가 말하였느니라. Yes, 이 말이에요. Yes, it is as you say. 네가 말한 것과 같다, 이거예요. 그러나 내가 너희에게 이르노니 이후에 인자가 권능자의 우편에 앉은 것과 하늘 구름을 타고 오는 것을 너희가 보리라. 예수님께서 아주 명쾌하게 대답을 하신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그리스도이신 것을 대답하신 것입니다. 당신이 그리스도이신가? 이렇게 물었을 때 예수님께서 Yes, it is. 네가 말한 바와 같다 말씀하신 것입니다. 그런데 내가 그리스도라라고 예수님은 본인 입 스스로는 말씀하지 않으셨습니다. 왜냐하면 사실 그리스도이고 아니고는 내가 그리스도다, 내가 그리스도하고 떠들고 다녀야 이게 그리스도가 되는 것이 아니라 다른 사람들이 저분은 그리스도이십니다. 정말로 예수님은 그리스도이십니다 라고 그렇게 말할 때 그리스도가 되는 것이지, 자기 입으로 나는 하나님이다, 나는 그리스도다. 물론 어떤 사람은 자기 하나님이라고 그렇게 참 떠벌리는, 어떻게 보면 까부는 거죠. 까부는 사람이 있는 것 같습니다. 그런데 정말 예수님은 자신의 입으로 그리스도라고 말씀하지 아니하시고 네가 말한 것과 같다 이렇게 말씀하신 것이죠. 이게 그리스도가 그리스도임을 나타내시는 바른 태도입니다.
다른 사람이 고백해야 되는 것이지 자신이 떠벌려야 되는 것이 아닙니다. 예수님은 그리스도 구세주이십니다. 그 후에는 하나님 우편에 앉으실 것이고 하늘 구름을 타고 오실 것과 그것을 많은 사람이 볼 것, 모든 사람이 볼 것을 말씀하셨습니다. 그러자 대제사장이 갑자기 자기의 옷을 막 찢기 시작했다고 합니다. 찢기 시작했대요. 그 귀한 옷 찢기 시작했대요. 그것은 뭐냐면 자기는 전혀 그 말에 동의할 수 없다는 것과 또 슬픔과 고통과 분노의 표시로서 그렇게 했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제 결정적인 증거를 잡았다고 하는 것입니다. 이것은 자기가 재판관의 입장에 서서, 사실 그 사람들은 재판관은 아니었거든요. 근데 자기가 이 재판관의 입장에서 죄인에게 하나님의 심판을 대신하겠다는 표시로 되어 갔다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당신은 이제 하나님의 심판을 받아야 돼 한다고 하는 표시였습니다. 그리고 이것을 신성 모독의 말을 했다고 하였습니다. 예수님께서 하나님을 모독했다는 말입니다. 자, 어떻게 생각하면 이것은 당시 세상에서 가장 무거운 죄가 되었습니다. 그러면서 다른 사람들에게도 동의를 구하였습니다. 여러분은 어떻게 생각하시오? 그때 모두가 다 비정상적이고 비신앙적으로 예수님을 죽일 죄를 찾고 있었는데 이것은 그들에게 결정적인 증거인 것처럼 보였습니다. 그래서 그들은 모두가 예수님은 사형에 해당되는 죄를 지었다고 그렇게 외치고 말았습니다. 그러면서 예수님을 정죄하였습니다. 너는 사형수다 라고 이렇게 판결을 하다시피 하면서 예수님의 얼굴을 때리고 침을 뱉고 조롱하고 모독하기를 시작하였던 것입니다. 참 하나님을 믿는다고 하는 사람들이 정말 이 가련하게 보이는 죄수를 두고 아주 윽박지르고 있는 모습을 볼 수가 있는 것입니다. 그들은 예수님을 고발할 죄의 이름을 정하였습니다. 신성 모독죄였습니다. 하나님을 모독하고 하나님인 채 하였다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하나님으로서 이 미래에 있을 일을 말씀하셨는데 그것을 믿지 않는 사람들, 거짓과 불의를 일삼는 사람들에 의해서 신성 모독 죄인이 되었던 것입니다. 거짓 증인들에 의해서 고발을 당하고 위선자들인 바리새인들과 장로들과 또 불의한 대제사장에 의해서 신성 모독죄로 고발되는 예수님은 사실은 신성 모독죄를 지은 것이 아니죠. 예, 아닙니다. 거짓된 사람들이 그렇게 주장하는 것이었습니다.
그들이 예수님을 믿지 않기 때문에 그렇게 생각을 하고 주장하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는 불의한 사람들, 불신자들에게서 사형에 처하도록 그렇게 정죄를 당하였습니다. 이 하나님의 이름, 이 거룩하신 하나님의 이름이 불의한 사람들에 의해서 활용될 때는 하나님의 뜻인 사랑과 생명, 또 자비, 은혜, 이것은 사라지고 의인이 악인에 의해서 고난을 당하게 되는 것입니다. 참 의인이 고난을 당하게 됩니다. 하나님이신 예수님께서 신성 모독죄인이라고 불려졌다고 하는 것은 인간들의 죄가, 특별히 기득권을 가진 사람들의 죄가 얼마나 심각한 것인지를 알려주는 것입니다. 정말 예수님을 정죄한 사람들은 당시의 사회에서 종교적인 기득권, 또 사회적인 기득권을 가진 사람들이 예수님을 이렇게 신성 모독죄인이라고 정죄하고 있었던 것입니다. 예수님께서는 기득권을 가진 많은 사람들이 하나님을 떠나 하나님을 모른다고 하는 것을 보여주십니다. 그리고 우리들로 하여금 회개하도록 부르고 계십니다. 사람들이 하나님을 부인하고 시기와 미움 때문에 예수님을 재판하고 예수님을 부인하는 것은 사람들이 아직도 구원의 길을 알지 못하고 있다는 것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우리는 예수님을 통하여 구원의 길을 알고 또 죄인들의 것까지도, 죄인들의 잘못된 것까지도 회개하는 우리들이 되어야 하겠습니다. 이 시간 우리 다 함께 기도합니다. 먼저 상상합니다. 우리 예수님께서 그 공회에서 대제사장의 주도에 의해서 그 잘못된 재판을 받고 있는 그 모습, 많은 거짓 증인이 나타나서 예수님을 공격하고, 그러니까 예수님은 침묵하고 계시다가 나중에 예수님께서 이렇게 신성모독죄로 정죄되는 모습, 그 모습을 우리가 묵상하도록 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생명의 하나님, 거룩하신 하나님, 우리 예수님의 이 재판의 모습을 통하여 기득권자들의 불의를 볼 수 있도록 하여 주시니 참으로 감사합니다. 주님, 우리를 불쌍히 여겨 주시옵소서. 긍휼을 베풀어 주시옵소서. 하나님의 뜻을 알지 못하고 하나님을 신성 모독죄인으로 정죄하는 사람들의 잘못을 보면서 하나님의 뜻이 무엇인 줄 우리가 잘 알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온 땅에 죄를 행하고 있는 사람들을 불쌍히 여기시고 긍휼을 베풀어 주시옵시고, 그들이 하나님께서 기회를 주실 때, 긍휼과 자비의 기회를 주실 때 하나님 앞에 나와 회개하게 하여 주시옵시고 하나님의 뜻을 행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우리들이 기득권자들이 되지 않게 하시고 기득권자의 편에 서서 하나님의 영광을 가리지 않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